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정말 기다렸던 저의 네 번째 월급날이에요. 삼 개월간의 수습기간을 끝내고 정직원이 된 뒤에 받는 첫 번째 월급이기도 하고, 감사하게도 수습평가 때의 모습을 좋게 봐주셔서 승진이 된 뒤에 받는 첫 번째 월급이기도 해요. 그래서인지 첫 월급날 때처럼 마음이 뭔가 더 설레이는 것 같아요. 월급 인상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너무 설레서 일찍 일어났냐고요? 아, 그거는 아니고 제가 비록 아직까진 월급 전날 좋아서 살짝 잠을 설치고 아침엔 조금 일찍 눈이 떠지는 경향이 있지만 이렇게 일찍은 아니었거든요. 사실 요새 저는 미라클 모닝에 도전 중에 있어요. 물론 아직 네 시 반 기상은 꿈도 못 꾸긴 하지만 일단 다섯 시 반 기상부터 습관화를 해보려고 해요. 아, 근데 사실 이게 진짜 힘들어요. 저 아직 여섯 시 기상도 완전히 습관화는 못했거든요. 평생을 아침잠과 늦잠, 게으름과의 싸움에서 별로 이겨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다섯 시 반 기상은 사실 아직까지 여섯 시 기상도 저에겐 지금 하고 있는 이 빚과의 전쟁보다 어떻게 보면 더 치열하고 열악한 환경에서의 고독한 싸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요새 들어 정말 느끼는 게 사람은 정말 발등에 당장 불똥이 떨어지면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불똥이 떨어져야만 변하는 걸까요? 당장 여섯 시 기상만 해도 제가 시월 중순에 회사에 취업한 이후에 뭐 기상시간에 약간의 기복은 있었어도 그래도 꾸준히 여섯 시 기상을 지키고는 있거든요. 예전에는 출근할 때 정말 회사에 항상 마지막으로 문 닫고 들어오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주말에도 약속이 만약에 두 시에 있으면 잘 수 있는 최대한까지 자다가 약속에 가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빚을 갚아야 한다. 그리고 돈을 모아야 한다. 이런 목표가 아주 명확하고 절실하게 있으니까 시간이 정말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지난 설날에 딱 일주일을 쉬었는데요. 와, 근데 정말 일주일이 아니라 한 이틀 정도밖에 안 쉰 것 같은데 칠 일이란 시간이 벌써 훅 지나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한 것도 없이 일주일이 지나가 버렸어요. 뭔가 시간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느끼는 게 많았던 연휴였어요. 다섯 시 반 기상 프로젝트는 틈틈이 또 제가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회사 일 등으로 출근을 합니다. 새삼스럽게 이렇게 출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기도 하고 이 힘든 시기에 안정적인 수입이 있다는 게 또 참 다행이란 생각도 들었어요. 월급 루팡은 되지 말아야지 새삼 다짐하는 하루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렇게 기다렸던 카드값을 완전히 다 상환하면서 오 년간의 리볼빙 굴레를 드디어 벗어났습니다. 이 카드값을 다 갚으면서 약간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이게 뭐라고 그동안 그렇게 벗어나질 못했을까? 뭘 그렇게 채우고 싶어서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그랬을까? 지금 생각하면 남는 거 하나 없이 다 부질없는 것들이었는데 말이죠. 카드 누적액 영 원. 오늘의 이 기분과 감정을 오래오래 기억해두려고 해요. 아, 그리고 월급을 확인해보니까 월급 인상은 삼월달에 되나 봐요. 여기 회사 온 뒤로 계속 혼자서 김칫국을 여러 번 마시고 있어요. 그래도 이월에는 연말정산 금액도 들어온 게 있어서 내야 할 돈을 다 내고도 약간, 아주 약간의 여유 금액이 생겼거든요. 이 돈으로 그동안 수고한 스스로에게 작게나마 보상이라도 해줄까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왠지 약간의 보상을 해줘야 한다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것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요새 정말 무력도 없고 원하는 게 딱 한 가지 있다면 어디 마사지샵 같은 데 가서 뭉친 어깨 좀 풀고 싶다. 누가 내 어깨 좀 한 시간 동안 꾹꾹 눌러주면 좋겠다. 정말 원하는 거는 그거 딱 하나인데 요새는 시국이 시국인 만큼 뭐 그럴 수도 없고 마사지를 제외하고는 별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어서 그냥 남은 금액은 빚 갚는 데 쓰기로 했어요. 제가 카카오뱅크에 비상금 대출이 또 삼백만 원이 있잖아요. 이제 이걸 갚아나가려고 해요. 제가 받은 대출들 중에서 리볼빙 다음으로 얘가 대출이자가 제일 높거든요. 육 점 영이구 퍼센트. 카카오뱅크 비상금 대출은 원래 가지고 있던 종목 물을 타려고 받았던 대출이었거든요. 삼백만 원이 육백만 원으로 돌아올 줄 알고 호기롭게 받았던 대출이었는데 아, 부질없이 삼백이 그냥 날아가 버렸던 슬픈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의 단기 목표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카카오뱅크 대출을 탈출하는 거예요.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뭔가 게임에서 왕깨로 쪼무레기들 하나씩 없애러 가는 그런 기분이랄까요? 나름 빚 갚는 것도 하나씩 없애가는 소소한 재미가 있네요. 뭐 이왕 느끼는 재미 모으는 재미였다면 더 좋았겠지만요. 사실 오늘 저는 월급도 올랐겠다, 리볼빙도 다 청산했겠다, 치킨 한 마리 정도는 먹을 자격이 있는 것 같아서 퇴근하고 일월에 미뤄두었던 치맥 파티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전날 잠을 자는데 한 십 분 정도? 막 심장이 꽉 조이는 듯한 가슴 통증이 오는 거예요. 얼마 전에 신사임당님이 협심증으로 응급실에 가셨다는 이야기가 떠올라서 약간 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괜찮아지길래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니까 또 살짝 뻐근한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오후 반차를 쓰고 병원에 검사를 받아보러 가기로 했어요. 점심시간에 부득이하게 회의가 진행되는 바람에 오늘 싸간 도시락을 못 먹어서 어쩔 수 없이 외식을 했어요.
시간이 남아서 커피숍에 갔다가 빵의 유혹을 못 이기고 케이크도 하나 덥석 집었어요. 요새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단 게 땡겨요. 저 원래 이런 단 음료는 진짜 쳐다도 안 보는데 요새 뭔가 스트레스를 받는지 이렇게 단 게 가끔 땡기더라고요. 그런데 병원에 갔는데 어, 저는 결국 어떤 검사도 못하고 나왔어요. 사실 심장 초음파 뭐 이런 걸 받아야 하는 줄 알고 상담을 했는데 어, 저는 협심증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오늘 방문한 병원은 이 협심증 검사는 다루지 않아서 추천해주신 다른 병원에 방문하기로 했어요. 집에 오는 길에 치킨이고 뭐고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아, 내가 그동안 나 스스로를 너무 방치하고 살았구나. 그런 죄책감이 들었어요. 이 년 육 개월간의 백수 생활을 하면서 살도 많이 쪘고 게을러지고 또 몸에 좋은 음식보다는 입에 맞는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고 피곤하단 핑계로 운동도 하다 말다 하다 말다 또 옷도 살쪄서 맨날 다섯 벌을 월화수목금 돌려입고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더라고요. 결국 정말 건강을 잃으면 돈도 꿈도 목표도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 오는 길에 치킨이 아니라 마트에 들려서 장을 좀 봐왔어요. 돈을 아끼는 것도 좋지만 앞으로는 먹는 거에는 조금 더 돈을 쓰더라도 건강하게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려고요. 어쩌면 배달 음식비만 아껴도 그게 그걸지도 모르지만요. 아, 제가 요새 막걸리에 좀 꽂혀 있었거든요. 사실 막걸리도 딱 한 잔이 주량이기는 한데 이 한 잔이 정말 매일 먹고 싶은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거는 이 한 잔이 다인데 아, 그 한 잔이 너무 맛있어요. 달콤하고 톡 쏘고 청량한 그 맛. 그래서 한 삼 일 연속 한 잔씩 계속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 앞으로 저는 스스로에 대한 위로와 칭찬은 입에만 맞는 음식이나 몸만 편안하게 해주는 행동들이 아니라 진짜 제 자신을 위한 행동이나 음식들로 채워나가려고 해요. 아, 오늘 낮까지만 해도 참 행복했거든요. 비록 제 모든 월급은 카드사가 가져가고 카카오뱅크가 가져가고 그랬지만 그래도 어깨춤이 절로 나는 하루였는데 건강에 이상을 느끼니까 다 부질없게 느껴지는 하루였어요. 소비 습관보다 시급한 건 생활 습관이었나 봐요. 여러분들 건강이 제일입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랄게요. 뭔가 건강에 이상을 느끼니까 이 건강이 제일이란 흔해 빠진 말이 하, 정말 너무 흔해 빠져서 와닿지도 않는 이 말이 왜 중요한지 알겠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항상 건강한 삶으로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